아, 이 맨홀만 쉽게 찾았으면 바로 금방 끝나는 건데. 안녕하십니까.
이쪽만 해도 지금 잘 빠져요.
네.
엄청 잘 빠지고 여기 밖에도 잘 빠지는데 문제는 여기서 나가는 게 여기서 이렇게 여기 배관이 지금 안에가 뭐가 막힌 것 같아서 여기가 막힌 것 같아요.
네. 네. 아, 트렌지.
그래서
혹시 요 맨홀이 어딘지 아세요?
맨홀이요?
네. 밖에 맨홀요.
맨홀 어딘지 모르겠네요. 여기 지금
보니까 지금 물 틀으니까 거기 물이 안 빠지고 꿀렁꿀렁거리거든요, 지금.
네.
그럼 막혔다는 건데
근데 저기는 막혀, 여기도 잘 빠지고 다른 데는 다 잘 빠져요.
맨홀이 이거 같은데.
근데 다른 데는 물이 다 빠지는데 왜 부엌만 막혔을까요?
부엌에서 이제 여기 오는 구간이 있어요.
예.
그게 막힌 거거든요.
아니, 다른 것들도 다 이쪽으로 오지 않나요?
이 배관을 보세요. 보니까 배관이 벌써 한 가닥, 두 가닥, 세 가닥, 네 가닥, 다섯 가닥이거든요.
예.
얘는 이쪽에서 날라오는 건데 여기 뭐 물 쓰는 데 있나요?
없어요. 부엌을 보시는 게 아니고 전체를 다 보셔야 되는 거예요?
맨홀에서요. 이게
그러면 여기다가 물을 콸콸 부어도 안 빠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럼 저기는 콸콸 잘 빠지거든요. 너무 잘 빠져요, 저기는.
요 보시면은 지금 차오르잖아요.
예, 알아요.
저기 파이프 가닥수를 보니까요, 이게 맞는 그거 같지는 않아요. 왜냐면은 <clears throat> 파이프 가닥이 딱 세 가닥, 두 가닥 해야 돼요. 오수, 하수. 근데 여기는 식당을 했기 때문에 배관을 따로따로 빼놓은 것 같아요. 왜냐면 가닥수가 지금 보시다시피 많잖아요. 배관이 다 틀려요.
그래요?
지금 여기 물 버리잖아요.
예.
저 나가보세요. 파이프에서 물 나오는 게 보이거든요. 그러면 얘하고는 연결 안 된 거예요. 서서히 나가긴 나오는데 이게. 여기 와보시면 맨홀이 여기 있거든요.
예.
저 화장실 들어가기 전에 바닥 있잖아요.
예.
아, 이렇게 됐구나. 바닥 배관은 저 물 나오는 데 있죠, 밑에.
화장실요?
아니, 화장실 바닥. 그 들어가기 전에 구멍 있잖아요.
아, 예,
쟤는 저 100mm 있죠.
예.
쟤예요. 이게 보니까 식당 한다고 배관들을 다 따로따로 묶어놨어요.
예.
그 지금 여기는 여기고.
예.
그러면 얘 아니면 쟤거든요?
예.
둘 중에 하나예요. 주방은. 일단은 주방에서 작업을 한번 해보고요.
예.
물 나오는 거 뚫리면은 요 둘 중에 하나 군데에서 물이 나오거든요.
예.
요즘 물이 차 있거든? 아, 구조가 이거. 지금 저쪽에 맨홀 쪽에 가서 어디 물이 쏟아져. 예, 지금 서서히 뚫렸는데 아직 기름이 지금 꽉 있네 지금요. 오케이, 빠진다. 그 물 나올 것 같은데 맨홀 쪽에. 아, 또 이거 배관이 또 이탈됐거나 파손된 게 아니나 모르겠습니다. 이게 물이 안 나오네요. 뚫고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배관이 근데 요 배관이 맞거든요. 소리가 나는. 와, 기름도, 와, 이 보세요. 아, 저 덩어리 보세요, 덩어리.
기름이 어디가
이게 또 1년 동안 비워놨다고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배관이 건조해가지고 완전 시멘트처럼 됐어요, 지금 이게. 그거 소리 안 나? 소리 나지? 어디야? 어디야? 배관 그 배관 맞아?
반대쪽에서 한번 싸본다고요?
예. 근데 저 맨홀이 어떤 건지 알아야 되는데 이게 구멍이. 사장님, 아, 여기 소리 들리시죠? 야, 그럼 제일 얘기네. 아, 식당 하시려면요, 배관이 맨홀에서 어떤 게 우리 집 배관인지 다 알고 <laughs> 계셔야 돼요. 그래 나중에 제가 안 오더라도, 원래 우리 같은 업자들은 와서 배관 파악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. 일하는 것보다는. 쟤에서 물이 내려온다? 쟤도 75인데 물이 조금씩 한 방울씩 떨어진단 말이야, 쟤도. 기름물 아닌데 이게 토사인데? 작았어, 작았어. 그죠? 안 내려오잖아. 아니, 아니야. 쟤는 어디야, 그러면? 소리가. 야, 아니야. 아, 된다.
이거 맞는 것 같은데. 아, 그럼 저것도 아니란 얘긴데? 아니, 씨발, 배관을 뭐 어떻게 해놓은 거야? 저것도 아닌데? 이거 기름에 덩어리가 나오는데 돌하고 이런 거밖에 안 나오잖아요. 요 배관 보이지? 저거 이쪽에서도 소리가 나나 봐봐. 소리가 나잖아요. 여기서 나네. 야, 여기다가 흙을 이렇게, 아, 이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이빨. 자, 소리 들어보세요. 그 배관 맞죠?
잠깐만요. 이거 어디쯤인지는 확인 안 되죠?
여기서 일단은 내시경 집어넣어보고요. 흙탕물이라서 안 보여. 이 메다수가 나오죠. 일로 여기 있네. 뭔데 배관이 여기 있지? 네, 맑아졌으니까 내시경 한번 보자. 아, 이 맨홀이 의심적네요. 이 맨홀이 의심적이고. 아이고, 저도 바보네요. 맨홀이 여기 뒤에 또 하나 있는 걸 이걸 확인을 안 했으니, 아이고, 몇 시간 동안 이거 쓸데없는 짓만 하고 이거 참, 죽겠습니다. 죽겠어. 아이고, 찾았어요.
그래요?
맨홀이 저쪽에 또 숨어있네요. 아.
아, 쏟아져 나온다, 씨. 쏟아져 나온다. 오케이, 뚫렸다. 아, 딱 어마어마하게 쏟아지네. 네, 씨. 음에 터졌다. 막 쏟아집니다. 막 쏟아져. 뚫렸지? 빨리. 지금 물이 움직이잖아. 움직이고 있네. 오케이, 오케이. 아따, 아직 안 빠지네요. 아따, 기름 장난 아니다, 진짜. 고깃집이니까, 와, 어마무시하구만. 아, 해결했어, 해결했어. 아, 이게 오자마자 저 바로 앞에 맨홀이 있어가지고 테스트를 해보고 땅까지 파보고 했는데 결국에는 맨홀이 또 식당 주방 맨홀을 따로 빼놨네요. 이런 구석에다가 숲에다가 숨겨놓으니까 이거 알 리가 있나. 아, 이 맨홀만 쉽게 찾았으면 바로 금방 끝나는 건데. 와, 기름 덩어리 봐라. 심하네. 와, 노즐 봐라. 기름 완전히 찌들어 나왔네. 시원하게 잘 빠지죠?
예.
야, 기름이요. 와, 막 쏟아지는데.
근데 그게 부산 밀면 한번 드셔보실래요?
예?
부산 밀면 한번 드셔보세요.
어휴, 하나 주십시오. 배고파가지고.
아, 그러셨어요? 이거 하나 드세요.
허기져 죽겠어, 허기져 죽겠어.
잠깐만. 이게 지금 양이 많지 않아서.
아니요, 우리 다 하고요. 일단
일단 이거 좀 드세요.
아직 덜 했기 때문에 정리 좀 하고, 이제 제가 물 계속 틀어 놓으십시오. 물 계속 틀어 놓으시라고요.
예.
저희
아니, 이거 빨리 좀 드세요, 드세요. 이거 한 숟갈 하고 하세요.
아, 하라고요? <coughs>
이게 부산에서만 있는 밀면이라 이거 마지막 드시라고.
나도 먹자. 아이, 고맙습니다. 네, 잘 먹겠습니다.
이게 아마 하나가 참기름 들어갔어요. 이게 비빔이 어느 건지 모르겠어요.
아, 그래요? 일단 먹어봐야. 예.
아주 특이할 거예요.
예, 특이하게 생겼어요. 맛있게 생겼네요.
아니, 그 집주인분도, 어떻게 저 맨홀 저렇게 숨겨둔 건 몰라요. 그 관로를 찍으니까 자꾸 저쪽 방향으로 나와서, 아니, 맨홀이 여기 있는데 왜 배관이 자꾸 관로가 절로 나오지 해가지고 쫓아가 봤더니 거기 맨홀이 숨겨져 있잖아. 밀면이라는데 냉면보다 맛있네요.